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와우, 팀, 어, 또 오늘은 어떤 차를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차량.
음, 음,
옛날에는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로 유명한 차고요.
음, 음, 어, 가장 많이 팔린 차, 음,
예, 그 다음에 부의 상징이라는 또 닉네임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진짜로 요 차 타고 딱 돌아다니면 방구 좀 끼는 분이 <laughs> 타던 차량.
음, 네, 음, 어, 어떤 차인지 감이 안 잡히는데?
<laughs> 아, 그리고 우리 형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경제적인 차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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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적이고 느낌?
저 그러면 좀 느낌 오지 않나요? 네.
느낌? 아예 안 오는데?
아예 안 와요?
예.
넌 역시 감기 안 걸리는 비결이 있었어.
응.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팀장님, 힌트 이거 좀만 줬으면 내가 대번에 알았잖아요.
예.
어? 이거에 관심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형. 아유, 진짜로.
각그랜저, 누구랜저, 그랜저 티지. 내가 이걸 역사를 다 아는데.
아, 역사 그게 다예요?
어, 어, 어,
<laughs> 자, 보시면은 아마 우리 형님 누나들 중에 제가 아까 한 멘트를 딱 듣고도 아!
네. 어,
그랜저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만큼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네,
한때는 우리나라 부의 상징이었던 차량이에요.
네, 어,
광고도 있어요. 너 나중에 커서 뭐 탈 거야?
그랜저 사야지.
음.
이거 광고 몰라요?
어, 어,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랜저 타야지 이거 있잖아요.
<laughs> 어,
부의 상징이라는 멘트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응, 음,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는 아주 핫한 차량입니다.
음,
가격대가 정말 구매하기 딱 좋은 가격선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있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
음, 음, 네, 음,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출고된 그랜저 아이지 가솔린 모델 아니고요.
네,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삼 점 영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주행거리가 아주 좋아요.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오,
차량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음, 음,
힌트로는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많이 남아있다. 또 제가 설명을 이어가면서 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자, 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인 엘피지 차량.
음, 어, 네, 네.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유리에 크랙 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약간의 돌틈 현상은 몇 개 보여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보닛이죠. 후드 부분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초적으로 전체적인 외관의 광도 잘 살아 있고요.
음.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지만 그래도 실제적으로 이제 이천십팔 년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했기 때문에 야, 사용감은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사용감이 있다. 음.
보닛 부분은 살짝의 뭐 돌틈 현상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어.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음. 반대쪽은 어때요?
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백화 현상 없고요. 하단 범퍼는 깔끔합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맞아요. 음. 자, 앞쪽에 보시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에서는 크게 큰 흠집 없이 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그랜저 아이지가 사랑받는 이유가 디자인 때문에도 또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
네. 어, 그죠.
물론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있잖아요.
음. 네.
또 디자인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그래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보다는 아직까지도 음.
맞아요. 음.
그랜저 아이지가 사랑받는 이유가 거기에도 있고요.
네.
음. 하체도 아주 좋다고 또 소문이 자자하잖아요.
음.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음. 카본이 잘 안 쌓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택시에서도 검증을 받았잖아요.
음. 맞아요.
택시 타시는 분들 뭐 그랜저 아이지 타시는 분들 보시면 뭐 기본이 오십만 정도고요.
네. 음. 네.
많이 타시는 분 백만까지도 주행을 하시잖아요.
음.
그만큼 택시로 검증받은 차량.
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도요, 와우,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휀다 부분 깨끗해요. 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어우, 따봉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삼 년 삼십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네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고요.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부분이 또 타이어잖아요. 중고차 구매하시고 나서 바로 또 타이어 교환하려고 그러면은 또 얘가 십칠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거든요. 요거 하려면은 못해도 십팔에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네 짝 다 같이 교환을 해 놓으셔가지고, 야, 타이어도 오, 짱짱하게 잘 남아 있어서 따봉입니다. 자, 휠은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도 크게 문콕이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쿼터까지 오, 따봉. 외판 상태는요, 야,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이 잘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문콕도 거의 안 느껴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아무리 차를 잘 관리한다 그래도 남이 와서 문콕 해놓으면 그 장사 없거든요. 근데 차주님께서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던지 아니면 주차하실 때 아파트 맨 가생이에다가 이렇게 모서리에다 껴놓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차를 애지중지 잘 타셨다는 거겠죠.
자, 뒷타이어 tread는 와우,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휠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앞뒤 타이어 교환해 주시면 좀 더 오래 타실 것 같아요. 그리고 교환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러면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십팔 년형 그랜저 아이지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외판 상태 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해 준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는 그랜저 아이지 뒤태가 너무 이뻐요. 또 어떻게 보면은 만화 캐릭터 <laughs> 얼굴이 연상되게 하는 뒷모습이고요. 자, 닌자 거북이 아시죠? 이렇게 띠 딱 둘렀을 때 그 모습을 저는 항상 이 그랜저 아이지 볼 때마다 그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자, 뒷모습도 너무나도 이쁜 그랜저 아이지 차량이고요. 후면부도 깨끗해요. 자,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점 영 LPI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트렁크 공간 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엘피아이의 단점이 또 가스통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가스통이 있어서 비교적 가솔린 모델보다는 트렁크 공간 적지만 또 거기에는 또 경제적인 경제성을 가지고 있는 엘피아이 차량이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양보를 하셔야 되겠죠. 자, 트렁크 부분, 이런 가니쉬 부분에 이제 막 험하게 탄 차들은 뭐 흠집 나거나 파손된 부분 많은데 이 차량은 그래도 전차주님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쪽도요, 거의 문콕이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으로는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흠집 있다라는 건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휀다 부분 깨끗해요. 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자, 앞도어 쪽도 깨끗합니다. 와우, 외판 상태 양호합니다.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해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 큰 문콕 없이 큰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 뒷타이어 tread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 깨끗해요. 와우, 너무나도 주차도 잘 해주셨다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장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발하셨나봐요?
어? 아, 네, 이발했어요.
<laughs> 아이, 가,
<laughs> 네, 어, 어제 시간이 좀 나가지고, 네.
아이, 불, 아, 저, 저. 자, 첫 장 열렸고요. 자, 이 엘피지 차량들은 거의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이 차량도 장기 렌트 용도 이력이 있다는 건 꼭 인지하셔야 되고요. 자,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자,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부탁드립니다.
네.
자, 상태 점검부 열렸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와우, 차량 상태도 끝내주고요.
어, 그죠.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그랜저 아이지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뭐 그랜저 아이지 공간감, 거주성은 정말로 좋습니다. 자, legroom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차량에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볼까요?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 쫙 열었을 때는 이구 컵홀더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은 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가지고 이 열 상태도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상태도 양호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보여드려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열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자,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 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자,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탑승하기 전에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저희가 잘 동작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하시죠. 자, 엘피지 차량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엘피지 차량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의 이유가 뭐냐, 정숙하다. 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맛으로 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친환경적이다, 그리고 경제적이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엘피지 차량이고요. 자, 실내 공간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계기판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칠십칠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그리고 음성 인식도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 메뉴 들어가 보시면은, 자, 들어가시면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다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시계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조금 이제 그랜저 아이지 중에서도 엘피지 차량 중에서도 조금 저렴한 차들이 뭐냐면 모던 베이직이라고 있어요. 모던 베이직 사시면은 스마트 키가 적용이 안 돼 있어요. 옵션도 많이 빠져 있고요. 자, 가격 저렴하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지금 시대에 스마트 키 빠지면 좀 서운하잖아요. 자, 스마트 키 <laughs> 적용돼 있고요. 자, 에어 벤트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보조석 통풍 시트, 열선, 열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억산자, 십이 볼트 시거잭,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자, 밑에 내려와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에코, 스포츠, 컴포트 모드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하나 있으면 서운하잖아요. 자, 중고차에서 키 하나 있는 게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그래도 전차주님 꼼꼼하게 잘 챙겨주셨기 때문에 자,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도요, 깨끗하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와우! 자,
차 실내랑 어 너무 좋죠.
자, 실내 상태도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어. 네. 예. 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예.
외관 상태도 크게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음.
또 화면으로 보면 너무 깨끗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음. 아, 그죠. 어.
그렇다고 해서 완전 새 차처럼 깨끗한 건 아닙니다.
예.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크게 뭐 도드라지게 나쁜 부분은 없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음. 예. 예.
그보다도 중고차에서 가장 핫하게 음. 많이 팔리고 있는 차종 중에 한 대, 그리고 어디 가서 빠지는 차량도 아니에요.
네. 아, 그죠. 음.
디자인적인 면이나 주행 질감이라든지 그리고 경제성까지 누릴 수 있는, 자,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 모델을 보신 거고요.
응. 음.
자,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스펙 한 번만 정리해드리고 가격을 오픈해드리도록 음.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출고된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 삼 점 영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거기에 <laughs> 아, 이거 박자감 좋았는데, 아, 진짜 우리 피디는 내가 박자감 딱 좋게 쫙 이어가는 걸 좋아한다고.
어, 숨 한번 쉬세요. 숨 한번. 어, 숨 한번 고르세요. 숨 한번. <laughs> 숨 한번. 어.
네가 끊어서 너 이제 끝나고 한 대 맞을 거야. <laughs> 자, 타이어 트레드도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음.
앞뒤 교환만 해주시면은 더 오래 탈 수 있는 그랜저 아이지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어. 어.
비슷한 가격대에 또 차량이 한 대 있긴 해요.
네.
자, 그 차량은 교환 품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어떤 차량이라고는 말을 못해요.
음. 네.
자, 그 차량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 미만에서 무사고 차량으로 봤을 때, 야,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있는 차량이고요.
음. 음.
자, 이 차량 한번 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